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픽업트럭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이름을 높인 혁신적인 차량 이천이십육 KGM 무쏘 이브이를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 픽업트럭이 아니라 럭셔리와 퍼포먼스, 혁신적인 기술을 동시에 갖춘 차세대 모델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한 픽업트럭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개발된 이 모델은 국내 기술력과 디자인, 첨단 전기 powertrain을 모두 담아 글로벌 픽업트럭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이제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며 왜 무쏘 이브이가 세계 최고라는 평가를 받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엑스테리어, 무쏘 이브이의 외관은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KGM 로고가 장식된 볼드한 보닛과 대형 그릴, 매끈하게 이어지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있으며 전기 픽업트럭임에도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측면은 이십이 인치 중형 타이어와 고급스러운 라인으로 스포티하면서도 럭셔리한 느낌을 줍니다. 휠 디자인과 도어 라인은 세련된 곡선과 직선을 조화시켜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깔끔한 테일 램프와 적재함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피아노 블랙의 광택과 오일리 질감은 화이트 럭셔리 쇼룸 조명 아래에서 눈부신 반사광을 만들어내며 엘이디와 낮은 전기 조명이 더해져 최고의 럭셔리 쇼룸 느낌을 완성합니다. 또한 차량 전체에 적용된 크롬 장식과 고광택 페인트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럭셔리 아트 car 수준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인테리어 내부는 대한민국의 정밀한 장인 정신이 깃든 럭셔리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크림색 고급 가죽과 블루 ambient 조명이 은은하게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며 운전석과 조수석은 최고급 가죽과 세밀한 스티치 마감으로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십이 인치 터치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스마트 연결 기능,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첨단 전기차의 혁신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넓고 안락하며 승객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크림색과 블루 조명의 조합은 실내 전체에 세련된 분위기를 부여하고 광택 처리된 금속과 고급 재질이 곳곳에 사용되어 세밀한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또한 각종 수납 공간과 컵홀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등 실용성까지 갖춰 단순히 럭셔리만이 아닌 실생활에서의 편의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퍼포먼스 무쏘 이브이는 전기 픽업트럭의 한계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팔십 점 육 킬로와트 엘에프피 배터리와 최대 출력 이백칠 피에스, 토크 삼백삼십일 엠비를 제공하며 투더블유디 기준 최대 사 점 이십 킬로미터, 포더블유디 기준 최대 삼십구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지원합니다. 디씨 급속 충전 시 천백 퍼센트 충전이 십 점 삼 시간으로 매우 효율적입니다. 투더블유디와 포더블유디 모드 선택이 가능하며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놀라운 점은 단 영 백 킬로미터 에이치 가속이 칠 초대로 전기 픽업트럭임에도 스포츠카 수준의 민첩성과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퍼포먼스는 대한민국 기술력과 정밀한 엔지니어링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무쏘 이브이의 속도와 안정성은 단연 돋보이며 최고급 럭셔리 픽업트럭 중에서도 가장 빠른 차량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Safety Features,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이 집약된 무쏘 이브이는 안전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자율 긴급제동 에이이비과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trailer sway assist, 전자식 차체 안정화 시스템 이에스씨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화물 모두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프리미엄 에어백 시스템으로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며 고속 주행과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안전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무쏘 이브이는 단순한 전기 픽업트럭이 아닌 세계 최고의 럭셔리 픽업트럭 안전 기준을 제시합니다. 한국 내 기준으로 무쏘 이브이 투더블유디 모델은 약 사천백구십구만 원, 포더블유디 모델은 약 사천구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며 호주와 해외에서는 에이유디 사천오백, 유케이 기준 삼십오 천 이백칠십팔로 판매됩니다. 가격 대비 제공되는 성능, 럭셔리, 첨단 기술, 안전 기능은 경쟁 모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무쏘 이브이는 단순히 픽업트럭이 아닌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디자인을 전 세계에 알리는 대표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KGM 무쏘 이브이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하며 럭셔리한 전기 픽업트럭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디자인이 결집된 모델로 글로벌 픽업트럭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무쏘 이브이는 퍼포먼스, 안전성, 럭셔리, 디자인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며 전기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여러분도 이 혁신적인 픽업트럭을 경험하고 싶다면 가까운 KGM dealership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DZS Autos였습니다. 감사합니다.